21번 take a look at, 쳐다보아라, 살펴보아라, 그지? 가장 강력하고 부유하고 유명한 사람들을 살펴보아라. 그들 성공의 장식품과 그들이 살 수 있는 것은 무시해라. 그들이 살 수 있는 것, 그리고 그 성공의 장식품들 무시해라. 그리고 그들에 대한 부러운 마음을 일단 버리고, 알겠지? 대신에 뭘 봐라? 그들이 강요받고 있는 것을 보아라. 그 보답으로 무엇을 교환해야 하는지, 그치? 뭐에 대한 보답으로, 그 성공에 대한 보답, 보상으로 무엇을 trade, 교환하다. 즉, 잃어야 하는지, 즉, 그들이 그 성공이 그들에게 cost는 뭐뭐 여기서는 잃게 하다야, 그지? 무엇을 잃게 했는지를 살펴보아라. 대부분은 자유이다. 이 글의 주제야. 성공의 대가로 우리는 뭘 잃을 수 있다? 자유를 잃을 수 있다. 그들의 일은 요구한다. that 생략되지. 그들이 양복을 입을 것을 요구한다. 그들의 성공은 참석하는 것에 달려 있다. 어떤 파티에. Attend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여기 뒤에 전치사를 쓰지 않는다. attend at 하면 틀리다, 알겠지? 그래서 그들이 싫어하는 사람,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지, 그지? 좋아하지 않는 사람에게 아첨하면서, 키스하면서지, 그지? 그것은 요구할 것이다. 불가피하게 깨닫는 것을 요구할 것이다. 역시 that 생략되어 있지. 그들이 정말로 생각하는 것을 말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걸 요구한다. 더 나쁜 것은 그것은 요구한다. 그들이 다른 타입의 사람이 되거나 또는 나쁜 일을 하는 것을 요구한다. 즉 도덕성을 잃을 수도 있다는 거지. 성공의 대가로. Pay는 타동사로는 지불하지만 지불하다이지만 자동사로는 이익이 되다. 예, 그것은 이익이 될 수도 있다. 그러나 그들은 정말로 검사하지 못했다. 그 transaction, 그 교환, 그 거래를, 그치? 무엇을 얻고 무엇을 잃는지를 진지하게 검토해보지 않은 것이다. 시니카가 말했듯이, 말한 것처럼 이렇게 되지. 노예제는 대리석과 그 황금 아래에 산다, 거주한다 이렇게 되지, 그지? 그래서 이 말의 의미는 뭐야? 노예가 뭐야? 자유를 박탈당한 강제 노동이지, 그지? 성공한 사람이야. 성공한 사람, 그 성공한 사람들, 즉 성공 밑에는 뭐가 있다고? 자유를 박탈당한 노예의 상태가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marble과 gold는 성공이고 slavery는 노예제, 그 자유를 박탈당한 그 부자들이 되겠지. 너무 많은 성공한 사람들은 감옥 속의 죄수이다. 그들 자신이 만든. 그것이 너가 원하는 것이냐? 그것이 너가 열심히 일하는 그쪽을 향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이냐? 아니기를 바란다. 그치? 주제는 어렵지 않지? 이렇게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해 보도록 해라. 다음.